야, 원숭이 준비. 출발! 가. 찍어. 삼 번. 오케이, 사 번. 빨리 가. 찍고. 육 번. 뛰어. 찍고. 빨리 와. 칠 번. 얘나 뒤로 가야지. 찍고 빨리 와. 팔 번. 다 왔다. 구 번. 마지막. 빨리 와. 이제 벽 찍고 가면 돼. 라스트. 벽 찍고 와. 뛰어. 빨리 가. 체력 누가 줬나 보자. 빨리 뛰어. 와. 통과. 웃기기 빨리 와. 웃기기.
왕수이가 춤추고 있습니다.
자, 너 다 찍고 있어 내가. 영 번 찍고, 이 번 찍고, 영 번 찍고, 삼 번 찍고 하. 영 번, 사 번 빨리 가세요. 사 번, 사 번, 사 번. 그렇지, 그거야. 정신 못 차린다. 빨리 와. 오 번 찍고, 아, 빨리 와. 김날 못 차린다 정신. 빨리 가. 육 번. 빨리 와, 빨리. 그때가 찍고, 아. 빨리 와. 어, 지금 마지막 벽 찍으러 가자. 아, 빨리 가, 빨리 가. 오 초인데? 삼 초 안에 들어와야 되는데? 아, 빨리 와! 영혼을 잃었다 해야 돼, 영혼을. 오세요. 사 등, 동메달. 옳지, 좋다. 빨리 가, 이 번. 빨리 가. 빨리 뛰어. 삼 번. 빨리 가. 사 번. 빨리 와. 머리도 좋아야 돼, 이건. 빨리 가. 어, 하원이 삼 초 안에 들어오는데? 빨리 가. 빨리 가. 삼 초 안에 힘들구나. 삼십구 초에 들어오네. 빨리 와. 체력운동의 기록이야. 자, 마지막 가자. 빨리 와. 뛰어. 쉬면 안 돼. 빨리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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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어, 짜증을 내. 좋게. 잘 알아. 돼. 빨리 뛰어. 아, 빨리 뛰어. 어, 빨리 뛰어. 걸으면 안 돼. 지안아, 사사사 뛰어. 다 왔다. 뛰어. 어, 지안아 뛰어야 돼. 사사사 뛰어. 어, 빨리 뛰어, 뛰어, 뛰어.
지금 이제 뛰어. 마지막 뛰어.
일 번, 영 번, 이 번, 영 번, 삼 번. 아, 빨리 가. 사 번. 너 똑똑하나 보자. 아, 빨리 와. 오 번 빨리 가. 빨리 뛰어, 체력. 유미 정신 못 차리다. 아, 이순, 역달이다, 역달. 빨리 가. 빨리 뛰어. 빠르네. 빨리 가. 빨리 뛰어. 마지막 벽 찍고 와. 벽 찍고 와야 돼. 빨리 가. 어, 어. 빨리 가. 마지막이야. 뛰어. 사십 초네. 아깝다. 벽 찍고는. 양발 일 번, 이 번. 어, 빨리 와. 삼 번. 더 가야 돼. 그렇지. 아, 빨리 가. 정신 차려. 뛰어. 사 번. 그렇지. 거기 맞아, 규민아. 빨리 뛰어. 앞으로 뛰어. 앞으로. 옆으로 이렇게 꽃게야. 더 뛰어. 더 가, 더 가, 더 가, 더 가, 더 가, 더 가. 더 가야 돼. 한 칸 더 가야 돼. 그렇지. 맞아. 빨리 뛰어. 앞에 보고 뛰어. 빨리 가. 팔 번. 한 칸 더 가야 돼. 그렇지. 빨리 와. 구 번 빨리 뛰어. 빨리 뛰어.
야, 오늘 달리기 한 번 더.
다음에 다음에. 뛰어야 돼. 안 뛰면 안 돼. 빨리 뛰어. 시야 빨리 뛰어. 어, 어, 살살살이라도 뛰어. 빨리 와. 빨리 뛰어. 맞아. 벽 찍고 와, 얘들아. 벽 찍고 와. 벽 찍었어? 어. 제발 뛰어. 벽 찍고 와. 뛰어. 그렇지. 살살살 뛰어. 힘들어서 그래. 빨리 와, 빨리 빨리.
벽 찍는 걸 깜빡.
빨리 와, 살살살 뛰어. 빨리 와. 힘들어 뛰어야 돼. 빨리 와. 어, 뛰어야 돼. 빨리 와.
왜 안 뛰어?
영만 안 찍었다, 이제. 달려야 돼. 빨리 빨리.
영 번 찍어야 해요?
다 찍고 있잖아. 사 번, 영 번, 오 번. 그거 아니야, 민준아. <laughs> 틀렸어. 머리도 좋아야 돼. 육 번. 육 번이라니까 형식 맞다. 빨리 뛰어. 칠 번. 왜 똑같은 두 번씩 찍어. <laughs> 빨리 와. 이러니까 오래 걸리지. 빨리 가. 벽 찍으면 끝이다 이제.
아버님, 근데 먼저 처음에 영 번을 찍어야 해요?
아니, 일 번 찍어.
일 번 찍어요. 일 번 찍어요.
들어오면 앉아.
일 번 찍고 영, 사 번 찍고 영.
왜 똑같은 거 두 번 찍었어, 얘들아?
일 번 찍고 영 번.
아, 일 번 찍고, 영 번 찍고, 영 번. 어, 이 번 찍고. 아, 영 번 찍고. 영 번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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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에. 어, 삼 번 찍고. 아, 뛰어, 삼 번. 옳지, 찍고 오세요. 어, 영 번 찍고. 사 번 찍고. 그거 맞아, 사 번이야. 어, 맞아, 맞아, 그거야. 아, 오 번 찍어, 오 번. 가면서 일, 이, 삼, 사, 오 보면 되잖아. 어우, 도현 잘한다. 이게 오 번 맞아, 도현아. 자, 육 번 찍어, 육 번. 아, 잘한다. 이렇게 느는 거야. 머리도 쓰고, 운동도 되고. 알지? 칠 번, 도현아, 칠 번. 저 끝에 있어. 칠 번 찍어, 칠 번 찍어. 아, 기다려. 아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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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, 벽 찍고, 현준아, 벽 찍고. 어, 아니, 현준아, 어디가? 그니까 와야지. 와, 점 찍고.
도현이 잘하는데요?
어, 도현이 똑똑하다. 걔 똑똑해. 뛰어가. 애들 갔다, 벽에 갔다.
은근 잘하는 거야.
애들이 체력도 더 좋아.
나보다 잘하는 거야.
너 잘했어.
진짜 알겠지? 그 맛이야 진짜.
빨리 와!
너도 하면 알 거야. 네 살, 다섯 살이야. 아,
일 번, 영 번, 이 번, 하하, 좋다. 삼 번, 어, 빠르다. 자, 가! 사 번! 그렇지, 빨리 뛰어! 어, 빠르다. 작은 애가 유리해. 뛰어, 오 번! 그치? 오, 김지아 똑똑한데, 육 번! 빨리 뛰어! 칠 번! 빨리, 빨리. 쓰러졌다, 온다. 진짜. 난리 났다. 앞에 봐, 앞에 봐! 너 일자로 뛰어라, 일자로. 주영아. 빨리 뛰어! 벽 뛰어, 빨리!
사모님 이렇게 몇 미터예요?
저 끝까지? 저 끝까지? 십 미터.
이십이요?
십 미터.
십.
영 번! 왜 넘어지냐, 너 뭐해. 달리라니까! 어. 좋아, 브레이킹! 좋아, 걸고! 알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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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로. 브레이킹! 어, 빠르다, 우연히. 빨리 와! 칠 번 빨리 가! 빨리 와! 지쳤다, 지쳤다. 맞아, 벽 찍고 와. 빨리 가. 아, 빠르다, 유한이. 빨리 와, 뛰어! 마지막이야! 너 끝났어. 너 벽 안 찍었어, 너네? 너 두 개 했어? 빨리 찍고 와, 그러면. 아니, 두 개 했어? 내가 다 똑같이 했는데 왜 너네는 하나 더 했어? 뛰어! 뛰어야 돼, 뛰어!